안녕하세요. 개발자 콩고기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그 댓글로 요청을 받은 게 있어요. 어, 설치하는 법이 너무 어렵다고, 설치하는 법을 알려달라고 어, 댓글이 있어가지고 그 영상을 한번 찍으려고 해요. 어, 먼저 이에스피 삼십이를 사용을 하면서 아두이노 환경으로 이용을 하시기 위해서는 일단 아, 아두이노가 있어야겠죠. 아두이노가 있어야 되는데 아두이노를 한번 설치를 하겠습니다. 자, uninstall이 떴네요. 자, 먼저 지우고 하라고. 언제, 어, 기존에 아두이노가 설치가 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버전 업이 되다 보니까 어, 설치를 다시 하라고 뜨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다시 설치 파일을 실행을 시켜줍니다. 그러면은 어, 오케이. 자, 어, 실행 파일이 이렇게 떴죠. 어, 실행을 하면은 뭐 여러 가지 만들으라고 하는데, 저는 어, 단축 아이콘 메뉴, 스타트 메뉴에서 시작 메뉴에서 나오는 단축 아이콘이랑 데스크탑 바탕화면에 나오는 단축 아이콘은 끄고 설치를 할게요. 자, 설치가 되는 동안 잠깐 기다려 줍니다. 맞는 파일이 설치가 되고 있죠. 음, 요즘 바빠서 영상을 좀 많이 찍지를 못하다 보니까 그래도 댓글이 올라와서 제 영상을 다시 또 집중을 하게 되네요. 이번 영상은 되게 짧을 거예요. 설치하는 방법이 예전에는 좀 복잡했었는데 어, 조금 간단하게 그 설치하는 방법이 있어서 제가 다시 한번 설치하는 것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설치가 되고 있죠. 네. 자, 폴더가 있고 폴더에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아, 백업했던 게 <laughs> 사라졌네. 아하. 아, 폴더에 있는 파일을 다 지워버렸구나. 괜찮습니다. 다시 깔면 되니까요. 자, 설치가 완료가 됐고요. 어, 아두이노를 실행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두이노를 띄웠죠. 이제 버전이 어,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일 일 기준으로 일 점 팔 점 구 버전으로 어, 업데이트가 떠서 업데이트를 다운받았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거 환경 설정을 먼저 들어갑니다. 뭐 스케치북 설정하고 에디터 언어, 언어 어떤 언어를 쓸 건지 한국어 누르시면 돼요. 재시작해야 됩니다. 다음에 적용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 스케일 뭐 이런 것들, 어, 여기 아마 처음 설치하면은 체크가 안 돼 있을 거예요. 이거 두 개 체크해 주시고, 어, 줄번호 표시, 코드 폴딩, 업로드 코드 확인 뭐 이런 거 확인하시고, 어, 지금 아, 여긴 환경 설정 그대로 들어있네. 처음에 이제 들어오시게 되면은 아마 여기가 아마 공란으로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공란으로 되어 있고, 어, 여기에 제가 아래 링크, 링크에 추가를 해놨습니다. 유알엘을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붙여 넣으시고 그냥 확인, 확인을 누릅니다. 확인을 누르고 나서 이제 여기서 무엇을 하느냐, 여기, 어, 지금 아무것도 없죠. 어, 아무것도 아두이 기본 아두이노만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여기서 뭘 해야 되냐면 보드 매니저를 들어가야 돼요. 아, 참, 딴 거 할 뻔했네요. 이에스피 삼십이를 검색을 하면은 음, 될 때가 됐는데, 자, 세미콜론 다시 지우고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서 툴에서 아, 저기 어디냐, 보드에 보드 매니저, 여기서 type all에서 이에스피 삼십이를 검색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에스피 삼십이 해가지고 어, 버전이 있어요. 버전은 최신 버전으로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 보드 파일을 이제 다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흠. 자, 이렇게 설치가 되고 있는데요. 설치가 되면은 기본 예제들은 라이브러리에 어, 저장이 되고요. 기본 라이브러리는 저장이 되고, 그리고 저기 무엇이냐, 라이브러리들은 이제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 추가를 해서 아까 라이브러리 관리 있죠? 거기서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음. 용량이 한 뭐 한 백 메가에서 이백 메가 정도 되기 때문에 좀 걸리니까 좀 기다려 주시고, 자, 이렇게 됐으면은, 자, 보드 가시면은 밑에 이제 이에스피 관련해서 호환 보드들 이렇게 다 등록이 되죠. 전 세계적으로 이 이에스피 삼십이를 이용을 해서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호환 보드들이 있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dev 모듈을 사용을 하면은 기본적인 펌웨어 업로드를 진행을 할 수 있고, 요걸로 진행을 하면, 요걸로 프로그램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 보자. 제가 들고 있는 이에스피 삼십이 모듈을 꽂아서 네, 이렇게 접속을 시켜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툴 세팅을 해줘야겠죠. 통신 속도는, 업로드 속도는 제일 빠른 거, 그리고 씨피유는 이백사십 메가헤르츠, 저전력일 때만 내, 내리시고 아니면은 그냥 계속 이렇게 올려 놓으세요. 이백사십 메가헤르츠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Flash frequency는 팔십 메가헤르츠, 크리스, 아, 내부 crystal clock이 팔십 메가짜리를 팔십 메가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는 거고요. 어, 플래시 모드는 어, Quad 아이오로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다고 합니다. 저도 들은 거라서. 그 다음에 플래시 사이즈는 사 메가 바이트고 삼십이 메가비트네요. 예, 요렇게, 요렇게 읽으시면 돼요. 음, 대소문자가 항상 좀 저를 힘들게 합니다. 그 다음에 파티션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본으로 보통 사용을 하고요. 오티에이 사용 안 하고 이제 메모리 좀 더 늘리겠다 하는 거. 그리고 앱이 이제 삼 메가가 이제 넘어갈 때 이제 이거 사용하시면 되고, 삼 메가까지인가 여기 삼 메가바이트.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뭐 필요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core debug level은 그냥 none으로 두시면 되고요. 피에스램도, 어, 피에스램은 어, 그 하드웨어가 들어가 있으면은 enable, 없으면 disable 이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이것도 정확하게 제가 지금 제가 있는 모듈이 들어가 있는지 없는지 파악이 안 돼요. 해본 적은 없어요. 저희는 요 램을 쓸 일이 아직 없어서. 그리고 COM port는 저희가 칠 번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serial UART, UART to 유에스비가 칠 번에 연결이 되어 있고요. 보드 정보를 뭐 대충 얻으면은 이렇게 브이아이디, 피아이디를 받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boot programmer는 저는 에이브이알 아이에스피 엔케이투를 사용해서 이제 프로그래밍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제가 음, 간단하게 serial 어, begin 구천육백 일오이공공, 저는 일일오이공공을 좋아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delay 일 초마다 어, serial print ln 음, 테스트, 이렇게 일 초마다 테스트라는 글자가 올라오겠죠? 먼저 serial 모니터를 열어주고, 네, 프로그램을 해줍니다. 자, 저장은 안 하셔도 되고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serial, 아니, 컴파일을, 스케치를 컴파일을 하고 있죠. 어, 여기 보시면 이에스피 삼십이 dev 모듈을 COM port 칠에 연결을 해서 이제 컴파일을 하고, 이제 linking을 지나면은 여기 업로드가 돼서 일 초마다 테스트라는 글자가 return이 돼서 여기 표시가 될 거예요. 그죠? 테스트, 테스트, 테스트. 이 환경이 지금 저도 똑같이 새로 설치를 했기 때문에 그냥 똑같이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 뭐 별 다른 건 없고, 예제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요거는 제가 따로 받은 예제고, 여기 이제 이에스피 삼십이 dev 모듈의 기본 예제 요거를 이제 사용하셔서 제가 이전에 올렸던 강좌 같은 거 확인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은 좀 더 개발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두이노 설, 아두이노에서 이에스피 환경을 설치하는 것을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단어가 맞나? 어. <laughs> 네, 하여튼 여기까지 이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